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인생은 선택의 여정입니다. 자신의 생년월일 시를 토대로 인생의 희노애락을 느끼며 최선의 선택을 하기 바랍니다. 자신의 사주가 궁금하면 댓글로 문의하기 바랍니다. 오늘은 경자일 남자의 타고난 특성을 정리해보고 최선의 선택을 위한 제안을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경자 육해의 경금은 결실과 명예를 의미하고 인덕이 있고 권력을 추구합니다. 경자 육해는 식복을 타고난 사람으로 재복이 후덕합니다. 경자 육해는 조부 때 가사, 가산이 탕진되었거나 어려서 죽을 고비를 넘길 수도 있습니다. 경자육해는 배우자와 이별할 수 있고 병약하여 인상이 밝지 못하고 고독한 사람입니다. 경자육해는 좋다는 결정을 하면 신속 처리하는 습성이 있습니다. 경자육해는 상대를 제압하려는 성향이 있어 시비 구설이 따릅니다. 경자육해는 눈치가 빠르고 약자를 누르고 강자에게 아부합니다. 경자육해는 학문과 문장에 특출나며 역마해가 있으면 문장가로 이름을 날립니다. 경자육해는 조용한 듯 분주하며 목표가 정해지면 중도에 포기하지 않습니다. 경자육해는 무모한 기질로 타인의 조언이나 충고에 귀를 기울이지 않고 고집대로 행, 계획하고 행동하여 타인과의 불화와 구설수를 겪습니다. 경자육해는 측은지심에 한없이 자비를 베풀며 보증을 서주거나 상대방의 입장을 고려하지 않고 일방적인 강요를 하니 진정, 진정성의 문제로 고맙다는 인사를 받지 못하는 편입니다. 경자육해는 단순함을 지향하고 복잡한 것을 싫어하고 낯선 분위기에서 적응력이 떨어져 우울한 기색을 드러냅니다. 경자육해는 뚜렷한 대안이 없이 무모하게 일을 하니 재능이 뛰어나도 성과나 결과가 만족스럽지 않습니다. 경자육해는 친교 범위가 한정되고 타인에게 냉랭합니다. 경자육해는 보기에는 쌀쌀맞고 무정하게 보이나 속은 비단결처럼 곱고 인간미가 물씬거립니다. 경자육해는 꾸밈이 없고 자신을 직설적으로 표현하고 생각보다 행동이 앞서니 사후 약방문식으로 상황을 대처합니다. 경자육해는 어른이 돌아가시고 태어나므로 염세적이라 생기가 없고 발전성이 없기도 합니다. 경자육해는 수줍음을 잘 타서 나서지 않으나 불의를 보면 온몸으로 항거하고 정의감에 불타는 투사입니다.
경자일 직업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경자육해는 지구력이 약하여 결과가 신통치 못합니다. 경자육해는 수직명령 체계가 작동하는 분야에서 적성을 발휘하나 직장보다는 자영업에 관심을 둡니다. 업종을 변경하지 않으면 성공하여 일생을 잘 삽니다. 경자육해는 의사, 법관, 경찰, 군인, 교육, 전자, 기계, 철학관, 종교인, 승려, 유흥업, 음식물업에 적성이 맞습니다. 경자일 배우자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경자육해의 정재가 재살이므로 미인인 처를 만나나 재물이 흩어지고 병고가 있습니다. 정재 재살은 처로 인하여 압류나 송사가 있고 시비가 있습니다. 경자육해는 계묘생과 궁합이 좋고 원숭이띠와 소띠와 인연이 있습니다. 경자육해는 고초 미월생과 반월 술월생을 만나면 토가 식상을 극함으로 의식주의 어려움이 많아서 불화합니다. 경자육해는 자미 원진이므로 양띠와 불화합니다. 경자일 부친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경자육해의 부친 편재가 도화이므로 부친이 사치와 낭비가 심하여 재물 성취가 어렵고 겉으로 화려하나 안으로 빈곤합니다. 경자일 모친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경자육해의 모친 정인이 육해이므로 향학열이 크나 여러 분야에 흥미를 두기 쉽고 한 분야로 정진해야 성공합니다. 학문과 생업을 동시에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경자일 아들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경자육해의 아들 편관이 재살이므로 타인의 충고나 간섭을 대기하며 고집스럽습니다. 편관 재살은 관재구설이나 시비 또는 사고의 위험이 있습니다. 경자일 따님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경자육해의 딸 정관이 육해이므로 직장을 구하는 데 어려움이 있고 병에 시달리거나 갈등을 겪습니다. 정관 육해는 겁장의 성격과 소극적인 자세로 기회를 놓치거나 장병으로 정체되어 반쪽 인생을 삽니다. 경자일 건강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경자일의 자는 신장, 요도, 귀, 허리, 정자, 갑상선, 고환을 의미하고 경은 폐, 대장, 배꼽, 척추, 근육, 뼈대를 의미합니다. 경자육해는 신장, 대장, 당뇨에 주의해야 합니다. 경자일 최선의 선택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경자육해는 친구, 동료 간의 의리가 좋고 배우자와 화목해야 말년에 재복이 좋아집니다. 이상 경자일 남자의 특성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혹시 질문이나 다른 생각과 조언이 있으시면 댓글로 소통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